안녕하세요. 카플레이스 김성현 팀장입니다. 오늘 저희 카플레이스에서 준비한 차량은 바로 뉴 코란도 C 차량을 제가 준비를 하게 되었어요. 일단은 금액적인 부분도 그렇고, 그리고 차량 지금 상태, 주행거리도 그렇고 굉장히 메리트 있는 차량으로 제가 준비를 했기 때문에 이렇게 제가 이 차량 추천해드리려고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뉴 코란도 C 차량 자세한 정보 확인하러 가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고요. 이 차량에 대한 외관적인 상태 어떤지 운전석부터 이동하면서 꼼꼼하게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지금 이제 헤드라이트 보시면 이렇게 니은자로 이렇게 데이라이트 나오고 있는 차량이고요. LED로. 그리고 이제 순정 할로겐 램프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이에요. 그리고 앞범퍼 이제 운전석 쪽에는 따로 큰 스크래치나 문제점 없는 차량이고, 안개등까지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제 측면 돌아서 차량 타이어는 지금 거의 한 7, 80% 정도 남아있는 차량이고요. 요코하마 타이어, 이제 유명한 브랜드죠. 요코하마 타이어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이에요. 그리고 휠 기스도 거의 없이 깔끔한 상태예요. 그리고 지금 휠 인치는 순정 18인치 휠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사이드미러 커버도 문제없이 깔끔한 상태고요. 운전석 측면부 살펴보도록 할게요. 운전석 측면부에는 조금 조금 생활기스 정도는 있고 문콕이나 스크래치는 없는 차량이네요. 그리고 뒷타이어도 앞타이어보다 뒷타이어는 거의 80% 정도 남아있는 차량입니다. 일단 뒤 휠도 이제 스크래치 없이 깔끔한 상태예요. 그리고 후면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후면부 테일 램프는 이렇게 여기 이 부분, 제가 이렇게 가리키는 부분에 이렇게 데이라이트 나와주고 있는 차량이고요. 그리고 이제 뒷범퍼는 따로 큰 문제점 없습니다. 가운데 부분도 큰 문제 없고, 자, 오른쪽 뒷범퍼도 깔끔한 상태예요. 그리고 이 차량 듀얼 배기 나와주고 있는 차량이고요. 후방 센서랑 후방 카메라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 차량 60주년 에디션 등급으로 확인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거의 상위 트림 이제 옵션이 많은 차량, 이제 특별한 이제 등급인 차량이죠. 이 차량 트렁크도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자, 트렁크도 이제 뭐 2열 시트 당연히 앞으로 폴딩이 되기 때문에 이제 충분한 적재 공간 확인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여기 이렇게 비상 장비까지 갖춰져 있는 차량인데 지금 이렇게 밑에 스페어 타이어까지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 트렁크까지 한번 확인해 보게 되었고, 바로 이제 조수석 측면부도 살펴보도록 할게요. 조수석 측면부에도 따로 큰 문제점 없이 깔끔한 상태에 유지가 되고 있는 차량이에요. 문콕도 없고 스크래치도 거의 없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쪽 사이드미러 커버도 깔끔한 상태예요. 조수석 휀다 부분도 괜찮고요. 그리고 조수석 헤드램프도 운전석 헤드램프랑 동일한 컨디션 유지되고 있어요. 그리고 뭐 조수석 앞범퍼도 이 정도면 깔끔한 상태네요. 이렇게 외관적인 상태에 거의 스크래치 거의 없는 차량 한번 확인해보게 되었고요. 이 차량 바로 이제 엔진룸 들어가서 엔진룸 구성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뉴코란도 C 차량 이렇게 엔진룸 한번 열어보게 되었습니다. 일단 엔진룸 왼쪽부터 엔진룸 구성 안내 바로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제일 왼쪽에는 이렇게 냉각수통 장착되어 있고요. 냉각수 양도, 냉각수 상태도 적정한 상태, 정상적인 상태 확인할 수 있으실 겁니다. 그리고 이제 워셔액 주입구 여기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이제 엔진 오일도 한번 확인해 볼게요. 자, 엔진 오일은 뭐 따로 지금 바로 당장에 교환하지 않으셔도 될 정도의 엔진 오일 컨디션 확인하게 되었고요. 그리고 이제 오른쪽 보시면은 이렇게 에어필터 장착되어 있고 대용량 배터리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오른쪽에 퓨즈박스 장착되어 있는 차량이에요. 그리고 엔진 위쪽 보시면은 터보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이렇게 이 차량 이제 실내 이제 엔진룸 구성 안내 바로 한번 간략하게 한번 도와드리게 되었고요. 바로 이제 이 차량 엔진 시동 걸었으니까 엔진 소리까지 한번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디젤 특유의 소리는 들려주고 있지만 따로 잡소음이나 큰 소음은 없는 차량으로 확인이 되고 있어요. 이렇게 이 차량 엔진 구성 안내 바로 도와드리게 되었고, 바로 실내 들어가서 실내 옵션까지 한번 체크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이 쌍용 뉴코란도 C 차량 실내 한번 들어오게 되었습니다. 일단 이제 중형 SUV 차량이기 때문에 일단 뭐 실내 공간도 어느 정도 충분하게 잘 나와주고 있는 차량이고, 뒷공간도 여유로운 공간 나와주고 있는 차량이에요. 그리고 이 차량 핸들은 이렇게 가죽으로 구성되어 있고 핸들 리모컨까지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크루즈 컨트롤까지 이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 차량은. 그리고 이 차량 이제 운전석에만 이제 파워 윈도우 장착되어 있고 전동 사이드 미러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 차량 실제 주행거리는 지금 93,834km 주행 중에 있는 차량이고, 그리고 여기 가운데 센터 fascia 보시면은 이렇게 버튼 시동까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아틀란 이제 3D 사제 내비게이션 매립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블루투스 당연히 호환이 되고 있는 차량이고, CD룸이랑 이제 볼륨 조절 버튼 확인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밑에 보시면은 에어컨 이제 히터 풀 오토 공조기 장착되어 있는데 에어컨도 지금 굉장히 시원하게 잘 나와주고 있고요. 히터 같은 경우에도 바로바로 따뜻하게 반응 잘 해주고 있는 차량이에요. 그리고 이제 USB랑 AUX 포트, 시거잭 포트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키도 이렇게 두 개로 구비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네. 그리고 지금 여기 후방 카메라도 잘 나오는지 확인해 볼게요. 자, 후방 카메라도 이 정도면 선명하게 잘 나와주고 있는 차량이고요. 그리고 운전석에는 이제 열선 시트랑 통풍 시트까지 장착이 되어 있고요. 조수석에는 열선 시트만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여기 하이패스 ECM 룸미러 장착이 되어 있고, 블랙박스, 네, 앞뒤 2채널 블랙박스까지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이 차량 이렇게 실내 옵션들 한번 안내 도와드리게 되었고요. 이제 제가 마무리 영상 바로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 카플레이스랑 함께 이 쌍용 뉴코란도 C 차량 외관적인 상태, 그리고 엔진룸이랑 엔진 소리, 실내 옵션까지 한번 꼼꼼하게 체크를 해보게 되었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이 차량에 대한 정보, 중요한 정보죠. 이제 바로 안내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우선 차량의 연식은 2015년식입니다. 그리고 차량의 최초 등록일은 2014년 11월 21일에 최초 등록이 되어 있는 차량이에요. 또한 차량의 등급은 2.0 CVT 이륜 60주년 에디션 등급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차량 색상은 깔끔한 화이트 색상 가지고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차량의 주행거리는 약 93,000km 정도 주행 중에 있는 차량이고요. 차량의 연료는 경유, 디젤 연료 사용하고 있는 차량이에요. 또한 차량의 사고 유무는 아쉽게도 유사고 차량으로 확인하시면 될 텐데 정말 아쉬운 유사고 차량입니다. 제가 성능 점검표 한번 띄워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성능 점검표까지 확인하게 되었고요. 이제 마지막으로 이 차량 저희 카플레이스에서 추천을 해드리고 있는 금액 바로 690만 원의 정말 저렴한 금액으로 추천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차량에 대한 구매 문의나 궁금증들 있으시면 편안하게 저희 카플레이스로 한번 연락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영상 잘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면 너무 감사드릴 것 같습니다. 자, 이상 카플레이스에서 김성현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